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오늘은 2월 마지막 주 모바일게임 순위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영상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소울스트라이크는 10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 hack and slash 방치형 RPG로 다양한 스킬을 자유롭게 장착하고 사용하고 스킬의 선택권을 유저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직업이 존재하지만 직업이 아닌 스킬의 상성 효과가 더해져 자연스럽게 여러가지 스킬을 사용하도록 유도했으며, 처음에 사용하는 스킬은 3종류에 불과하지만 게임 진행에 따라 나머지 스킬 슬롯이 개방되어 총 6개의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킬의 쿨 타임도 길지 않아 다양한 스킬로 여러 몬스터를 요리하는 전투의 흐름이 끊김없이 이어져 방치형 RPG의 최대 문제라 할 수 있는 지루함을 어느정도 해소했습니다. 캐릭터는 최대 3명까지 편성이 가능하지만 일정 스테이지를 통해 오픈할 수 있었고 콘텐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게임이 굉장히 특이했던 건 영웅고라는 시스템으로 무기를 뽑을 수 있었는데 무기를 뽑으면 뽑을수록 좋은 무기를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퍼즐 오브 제트는 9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블랑코존에서 배급하는 퍼즐형 전략 시뮬레이션 모바일 게임입니다. 종말의 날에 대비하여 플레이어는 자신의 피난소를 건설하고 인류의 마지막 희망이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 게임에서는 건설과 제거 두 가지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한 퍼즐과 시뮬레이션을 즐길 수 있으며 종말의 날에 대비한 생존 전쟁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많은 유저들이 플레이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리벤저 사가는 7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추억의 모바일 RPG 게임인 엘크로니클의 500년 이후의 이야기를 다룬 방치형 모바일 게임입니다. 발람 대륙에서 일어난 신들의 전쟁과 신들로부터 모든 것을 잃어버린 크로노스의 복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신들에게 배신당한 주인공은 적과 손을 잡아 성장해 나가는 독특한 스타일로 진행돼서 꽤나 좋은 소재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양한 스킬 조합, 간편한 플레이, 페르소나 시스템 등 재밌는 특징이 많이 있습니다. 캐릭터 강화는 레벨업이나 스탯 포인트로 강화하는 기본적인 육성법을 제외하고도 여러가지가 있더라고요. 엘크로니클의 이후 스토리가 궁금하시다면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천막 키우기는 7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무협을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방치형 게임 특징답게 자동으로 몬스터를 처치하며 필드 및 여러 콘텐츠에서 얻은 재화를 이용하여 마교 그리고 수많은 무공들의 스킬을 습득하고 성장하며 다른 플레이어들과 스테이지 순위를 겨루는 게임입니다. 스탯, 봉인 스탯, 환골탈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캐릭터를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액티브와 패시브로 나뉘어 있는 다양한 스킬과 무기를 사용해 전투를 진행하고 다양한 재화를 얻을 수 있는 던전관리 구역 콘텐츠가 있습니다. 다크삼국은 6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국가 대 국가 초대형 PVP를 7일간의 대결투로 정복하는 전투가 돋보이는 삼국지 소재 모바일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조조군과 연합군이 적벽에 대치하는 상황에서 길을 막고 있는 손휴 연합군을 격파하여 난세를 종식시키고 통일을 실현하는 여포의 역할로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삼국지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적벽대전을 무대로 플레이어가 직접 경험을 하기도 하고 보스 레이드와 PVE를 즐기며 각양각색의 클래스와 타격감을 플레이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홍보 모델을 가수 KCM님을 내세워 공개된 트레일러가 무척이나 웃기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사전 예약이 100만이나 달성한 작품이었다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슈퍼좀비 70억 좀비는 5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20년도에 출시했으나 게임성이 나쁘지 않았음에도 각광받지 못한 방치형 RPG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재출시를 통해 신규 유입을 확보하기도 하고 서버 증설을 하는 등 많은 노력을 진행하였습니다. 일부 초능력이 발휘하게 된 인구로 블러드 엔젤스라는 조직을 창설하여 좀비를 소탕하는 내용입니다. 월드 맵은 대한민국부터 시작해서 일본, 대만 등 총 8개 국가별 조건 스테이지 도달 후 클리어하며 총 5개의 캐릭터를 한 팀으로 구성하고 던전을 공략해 나갑니다. 컨텐츠는 결투장, 월드보스, 특훈 던전, 섬멸작전, 무한의 방이 있습니다. 컨텐츠를 모두 해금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천천히 즐겨 모두 해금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라나도 에스파다m은 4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2006년 게임대상 수상작이자 20개국에서 서비스되며 전세계 3천만 명이 플레이한 대작 IP를 활용한 모바일 게임입니다. 3개의 캐릭터를 조작할 수 있으며 터치나 조이패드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하여 자동 퀘스트와 자동 스킬 기능을 사용한 플레이 방식이 특징입니다. 3개의 캐릭터를 동시에 운영 기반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MMORPG 장르이며 다양한 NPC를 퀘스트 진행하여 동료로 영입하고 자신만의 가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가문으로 영입한 동료들을 육성하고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고유 특성을 고려한 전략적인 조합을 통하여 개성이 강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원작과 달리 무기 교체 없이 스탠스만 변경해도 되며 과금으로는 스탠스와 스킬, 액세서리가 판매되지 않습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NPC를 무료로 영입할 수 있으며 영입 퀘스트 난이도가 조금 하향되어 퀘스트만 완료해도 성장에 필요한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원작에서 불편했던 공격 등급과 방어 등급, 종족 추가 데미지가 사라졌으며 무기 체계도 단순화되었다고 하네요. 버섯 키우기는 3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 버섯 캐릭터를 꾸준하게 육성하고 전직하면서 인간 캐릭터로 변경할 수 있는 독특한 컨셉을 갖고 있는 게임입니다. 게다가 모험가로 시작하여 warrior, archer, mage에 파생된 다양한 직업들로 전직할 수 있습니다. 버섯커 키우기는 램프를 통해 장비를 파밍할 수 있으며 플레이어가 착용하고 있는 장비보다 상위 단계 장비가 나오면 알아서 멈추기도 합니다. 컨텐츠는 램프 도둑, 용암 유적 도전, 무너진 고성 수비, 농장 지키기 등 다양한 콘텐츠가 등장합니다. 레드 키우기 팀 방치형 RPG는 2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다양한 던전을 탐험하고 동료, 스킬 등을 획득하는 팀 RPG 형태의 방치형 게임으로 역동적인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광활한 사막을 누비며 다양한 지형과 레벨을 도전하며 전투에 참여하면서 모험을 성공해볼 수 있는데요. 독특한 능력을 지닌 다양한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기도 하며 장비와 스탯을 활용하여 더 강력한 캐릭터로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수십 가지 이상의 코스튬과 무기 코스튬을 수집할 수 있기도 하며 보유만 하고 있어도 강력해져 많이 획득할수록 캐릭터 강화는 덤인데요. 또한 다양한 콘텐츠들로 지루할 틈이 없이 즐길 수 있는 방치형을 특징으로 내세우고 있으며 방치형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롬 리멤버 오브 마제스티는 1위를 차지한 게임인데요. 이 게임은 가장 최근에 출시했으며 한국과 일본 등 10개 지역에서 동시 출시와 동시에 PC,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을 지원하는 게임입니다. 자유도 높은 경제 시스템과 PK 시스템 등을 구현하여 정통 MMORPG 특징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실시간 번역 지원 채팅 시스템을 지원하고 영지전, 공성전 기반의 대규모 전장을 순차적으로 공개하여 지역 간 경계 없는 글로벌 통합 전장을 구현이 목표라고 합니다. 상점은 복잡한 구조의 stepper, 시즌 패스 상품을 판매하지 않으며 핵심 소환 상품인 가디언을 게임 지하로 소환하는 등의 BM이 등장한다고 하네요. 또한 오픈 이벤트로 모험의 시대 단계별 미션을 통해 다양한 템을 획득해갈 수도 있기도 하며 신작 MMORPG 게임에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찍먹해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원하는 모바일 게임을 찾아가셨으면 좋겠네요. 다음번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